오늘은 많은 분들이 불편해하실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불편함이야말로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첫 번째 단계가 될 것입니다. 시장을 지배하는 감정, 에프오엠오. 요즘 뉴스만 틀면 반복되는 문구들이 있습니다. 금값, 사상 최고치 경신. 금은 역시 안전자산. 지금이라도 안 사면 뒤처진다. 이런 헤드라인들이 매일같이 쏟아지고 에스엔에스에는 금 투자 수익 인증이 넘쳐납니다. 주변 지인들은 나도 금 좀 샀는데 벌써 십 퍼센트 올랐어 라며 자랑하고 유튜브에는 금 아직 늦지 않았다는 제목의 영상들이 즐비합니다. 이 분위기 속에서 시장을 지배하는 감정은 하나입니다. 공포가 아니라 Fear of missing out. 나만 안 들고 있으면 바보가 될 것 같은 감정이 들 겁니다. 옆 사람은 돈을 버는데 나만 가만히 있으면 손해를 보는 것 같은 초조함이죠. 하지만 제가 현장에서 수십억, 수백억 자산가들의 실제 자금 흐름을 보며 확실히 느낀 게 하나 있습니다. 자산을 지키는 사람은 뉴스를 믿는 사람이 아니라 신호를 관리하는 사람이라는 점입니다. 뉴스는 항상 가격이 오른 다음에 나옵니다. 그리고 대중이 그 뉴스를 믿고 뛰어들 때 정작 큰 손들은 조용히 포지션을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시장의 냉정한 메커니즘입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단기 시세 예측이 아닙니다. 다음 주 금값이 얼마까지 갈 것이다 같은 피상적인 전망도 아닙니다. 지금 금을 들고 계신 분, 추가 매수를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이 글을 일 분 삼십 초짜리 유튜브 쇼츠처럼 흘려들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이 내리는 판단 하나가 향후 몇 년간의 수익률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금이 정말 안전한지 아니면 조용히 위험해지고 있는 구간인지 그 판단 기준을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전제로 깔고 있는 믿음부터 점검해 보죠. 금은 장기적으로 항상 오른다. 이 말 절반만 맞습니다. 금은 영원한 자산이지 항상 수익을 주는 자산은 아닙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지 못하면 이십 년을 헛되이 보낼 수 있습니다. 역사를 길게 보겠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금 가격은 당시 기준으로 온스당 팔백오십 달러까지 치솟으며 정점을 찍었습니다. 당시 사람들도 지금과 똑같이 말했습니다. 금은 안전자산이다. 더 오를 것이다. 지금이라도 사야 한다. 그 이후 어떻게 됐을까요? 이천 년까지 무려 이십 년 동안 금 가격은 실질 기준으로 사분의 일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명목 가격으로도 장기간 횡보했고 인플레이션을 감안한 실질 가치로 보면 처참한 수준이었습니다. 그 이십 년 동안 금을 들고 있던 사람들은 안전자산을 들고 있었던 게 아니라 기회비용을 잃고 있던 겁니다.
주식은 올랐고 채권은 이자를 줬고 부동산은 사이클을 탔지만 금은 그냥 묵혀 있었습니다. 아니, 묵혀 있는 정도가 아니라 가치가 깎여 나갔습니다. 천구백팔십 년에 일억을 금에 투자한 사람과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한 사람의 이천 년 자산 가치를 비교해보면 그 차이는 충격적입니다. 금은 실질 가치가 사분의 일로 줄어든 반면 주식은 배당 재투자 기준으로 십 배 이상 성장했습니다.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금이 나쁘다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저는 금을 포트폴리오의 중요한 구성 요소로 봅니다. 문제는 언제 들고 있느냐는 겁니다. 자산은 성격보다 타이밍이 수익을 좌우합니다. 아무리 좋은 자산이라도 잘못된 타이밍에 들어가면 십 년, 이십 년을 허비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평범한 자산이라도 올바른 타이밍에 들어가면 놀라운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 환경은 금이 강해지는 구간의 후반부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핵심 메시지입니다. 아직도 오를 수 있다와 이미 많이 올랐다는 완전히 다른 의미입니다. 전자는 기회를, 후자는 위험을 암시합니다. 지금은 후자를 진지하게 고민해야 할 시점입니다. 첫 번째 신호는 미국의 금리 정책, 정확히는 실질 금리입니다. 사람들은 연준이 금리를 내리느냐 안 내리느냐만 봅니다. 뉴스에서도 연준 금리 인하 기대감이니 연준 매파 발언이니 하는 표면적인 이야기만 다룹니다. 하지만 진짜 핵심은 그게 아닙니다. 실질 금리입니다. 실질 금리란 명목 금리에서 인플레이션을 뺀 값입니다. 쉽게 말해 돈을 맡겨 놓았을 때 실제로 얼마나 가치가 늘어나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죠. 그리고 이것이 금 가격을 결정하는 가장 강력한 변수입니다. 왜 그럴까요? 금은 이자를 주지 않는 자산입니다. 은행 예금은 이자를 주고 채권은 쿠폰을 주고 배당주는 배당을 주지만 금은 그냥 금고에 넣어두면 그대로입니다. 따라서 실질 금리가 낮아질수록 금이 유리하고 실질 금리가 높아질수록 금은 불리합니다. 실질 금리가 마이너스라는 것은 현금을 들고 있으면 가치가 깎인다는 뜻입니다. 이럴 때 사람들은 금으로 도피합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초반까지가 정확히 이런 구간이었습니다. 연준이 금리를 제로 수준으로 내렸고 인플레이션은 치솟았으며 실질 금리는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금값이 폭등한 것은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지금 시장을 보십시오. 연준은 말로는 완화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지만 실제 시장 금리는 쉽게 내려오지 않습니다. 십 년물 국채 금리는 여전히 사 퍼센트 중반대를 유지하고 있고 예금 금리도 높은 수준입니다. 인플레이션은 삼 퍼센트 초반대로 안정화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실질 금리가 플러스로 돌아섰다는 뜻입니다. 돈을 굳이 금에 묶어둘 이유가 줄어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은행에 맡겨두거나 채권을 사도 인플레이션을 이기는 수익을 얻을 수 있다면 왜 이자도 안 주는 금을 들고 있겠습니까? 한국 상황을 같이 보죠. 한국은행은 표면적으로는 긴축을 유지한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스텔스 양적 완화로 돈을 풀고 있습니다. 알피 매입, 유동성 공급 확대 등 여러 경로를 통해 시장에 자금을 공급하고 있죠. 그런데 역설적으로 시장 금리는 오히려 올라가고 있습니다. 회사채 금리, 가계대출 금리, 심지어 국고채 금리까지 상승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돈이 많아서 싸지는 구간이 아니라 돈값이 다시 귀해지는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중앙은행이 아무리 돈을 풀어도 시장이 그 돈을 흡수하고도 모자라다는 뜻이며 이는 결국 금리 상승 압력으로 이어집니다. 이런 환경에서 이자도 안 주는 금은 항상 가장 먼저 비교 대상이 됩니다. 자산 배분 관점에서 보면 금을 계속 들고 있을 것인가 아니면 다른 곳으로 옮길 것인가라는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구간입니다. 역사적으로 실질 금리가 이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가는 구간에서 금값은 큰 압박을 받아왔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 이천 년대 중후반이 그랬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런 구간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신호는 달러의 움직임입니다. 금과 달러는 오랜 시간 거울처럼 움직여 왔습니다. 달러가 약해지면 금이 오르고 달러가 강해지면 금은 압박을 받습니다. 이것은 거의 철칙에 가까운 상관관계입니다. 왜 그럴까요? 금은 달러로 가격이 매겨지기 때문입니다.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면 금 한 온스를 사는데 더 많은 달러가 필요하므로 금값이 오릅니다. 반대로 달러가 강세를 보이면 금값은 달러 기준으로 하락합니다. 지금 많은 투자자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이미 바닥 구간을 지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말 달러 인덱스는 백십사까지 치솟았습니다. 이후 약세를 보이며 이천이십삼 년 중반 구만 구천백 구간까지 내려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달러는 끝났다, 약달러 시대가 왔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들어 달러는 다시 강세로 돌아서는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달러가 얼마나 오르느냐가 아닙니다. 방향이 바뀌느냐입니다. 반등이 크지 않더라도 약세에서 강세로 방향이 전환되는 순간 금 가격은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리고 달러가 강세로 돌아설 구조적 이유들이 하나둘 쌓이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의 상대적 강세, 유럽과 중국의 경제 둔화, 미국으로의 자본 회귀 현상 등이 그것입니다. 연준이 금리를 빨리 내리지 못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특히 한국 투자자들은 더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는 달러 기준이 아니라 원화 기준 금 가격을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만드는 착시 효과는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지난 사 년간 한국의 통화량은 약 천오백이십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엠이 기준으로 보면 더 큽니다. 원화의 가치가 그만큼 희석된 겁니다. 같은 물건을 사는데 더 많은 원화가 필요해졌다는 뜻이죠. 그래서 원화 기준 금값이 더 올라 보이는 착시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달러 기준으로는 십 퍼센트 올랐는데 원화 기준으로는 이십 퍼센트 오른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왜냐하면 원화 자체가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글로벌 자본은 달러를 기준으로 움직입니다. 그들은 원화의 가치 변화 같은 건 신경 쓰지 않습니다. 오직 달러 대비 금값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만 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미 강달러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포지션을 재조정하고 있습니다. 이때 개인 투자자가 원화 기준 최고가니까 더 간다라고 판단하면 시야 자체가 어긋나 있는 겁니다. 글로벌 자본의 흐름과 정반대 방향으로 걷고 있는 것이죠. 역사적으로 강달러 국면에서 금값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보십시오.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이천십 년대 중후반 모두 달러 강세 시기에 금값은 장기 조정을 받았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런 국면의 초입에 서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신호는 가장 무섭습니다. 중앙은행의 태도 변화입니다. 중앙은행은 절대 우리는 이제 금을 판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런 발표를 하는 순간 시장이 무너지고 자신들도 손해를 보기 때문입니다. 대신 이렇게 표현합니다. 포트폴리오 비중 조정, 유동성 확보를 위한 자산 재배분, 외환 보유액 다변화 전략. 이런 말이 뉴스에 나오기 시작하면 이미 내부적으로는 방향이 정해진 상태입니다. 중앙은행의 실무자들은 정치인들보다 훨씬 냉정하고 계산적입니다. 그들은 감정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중국이 금을 사 모았던 이야기는 이미 모두가 아는 과거 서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초반까지 중국 인민은행은 매달 금을 매수했고 이것이 금값 상승의 주요 동력 중 하나였습니다. 전 세계 언론이 이를 보도했고 투자자들은 중국이 사니까 나도 사야지라고 생각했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중국은 왜 금을 샀을까요? 달러 의존도를 낮추고 위안화 국제화를 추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그 목적이 어느 정도 달성되었거나 혹은 다른 전략이 더 중요해졌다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 그들이 차익 실현을 시작하거나 구리나 전략, 금속, 에너지 쪽으로 자금을 옮기기 시작한다면 그 물량을 받아줄 주체는 누구일까요? 항상 마지막에 뛰어드는 개인입니다. 최근 몇 달간 중국 인민은행의 금 매수 속도가 눈에 띄게 둔화되었습니다. 공식 발표는 매수 지속이지만 그 규모는 줄어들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적어도 더 이상 공격적으로 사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중앙은행의 매도는 가격이 무너지고 나서 보이는 게 아니라 가격이 고점 근처에 있을 때 조용히 시작됩니다.
그들은 시장에 충격을 주지 않으면서 천천히 몇 개월에 걸쳐 물량을 정리합니다. 그리고 그 사실이 공개될 때쯤이면 이미 가격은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 역사가 이를 증명합니다. 천구백팔십 년 금값 폭락 전에도 이천십일 년 금값 정점 이후에도 중앙은행들의 조용한 매도가 선행했습니다. 공식 발표는 항상 뒤늦게 나왔고 그때는 이미 개인 투자자들이 고점에서 물량을 받은 뒤였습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점은 다른 중앙은행들의 움직임입니다. 러시아, 인도, 터키 등 신흥국 중앙은행들도 이천이십이만 이천이십삼 년 금 매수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들어 이들의 매수 속도 역시 둔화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중앙은행들은 서로 정보를 공유하고 시장을 면밀히 모니터링합니다. 만약 그들이 집단적으로 매수를 줄이거나 중단한다면 그것은 금값이 이미 충분히 올랐다고 판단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금값이 크게 흔들리는 조건은 단 하나가 아닙니다. 일. 실질 금리의 고점 유지 또는 상승. 이. 달러의 약세에서 강세로의 방향 전환. 삼. 중앙은행의 태도 변화 및 매수 둔화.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맞물릴 때 금은 안전자산에서 정체자산 혹은 위험자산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이 세 가지 조건이 하나씩 갖춰지고 있는 과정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실질 금리는 이미 플러스로 전환되었습니다. 달러는 바닥을 다지고 반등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앙은행들의 금 매수는 둔화되었습니다. 이 세 가지가 모두 확실해지는 순간 금 시장은 급격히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내일 당장 금값이 폭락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시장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추세 전환에는 시간이 걸리고 그 과정에서 등락을 반복합니다. 하지만 큰 방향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를 읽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 해야 할 질문, 지금은 지금 사도 되나요? 를 물을 때가 아닙니다. 내 포지션이 과한가? 를 점검할 시점입니다. 여러분의 총 자산 중 금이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입니까? 오 퍼센트입니까? 십 퍼센트입니까? 아니면 삼십 퍼센트 이상입니까? 만약 삼십 퍼센트 이상이라면, 그리고 그 금을 최근 십이 년 사이 높은 가격에 매수했다면 진지하게 rebalancing을 고려해야 합니다. 자산 배분의 기본 원칙은 간단합니다. 어떤 자산이든 너무 많이 가지면 안 됩니다. 금이 아무리 안전자산이라고 해도 포트폴리오의 오십 퍼센트를 금으로 채우는 것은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금도 결국 가격 변동성을 가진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금을 전혀 가지고 있지 않은 것도 문제입니다. 금은 분명히 포트폴리오 안정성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주식이나 채권과 상관관계가 낮기 때문에 분산 투자 측면에서 여전히 가치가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권장하는 금의 적정 비중은 대략 오백십오 퍼센트 사이입니다. 보수적인 투자자라면 천십오 퍼센트, 공격적인 투자자라면 오백십 퍼센트 정도가 적당합니다. 만약 여러분의 금 비중이 이 범위를 크게 벗어난다면 조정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나는 왜 금을 샀는가? 만약 다들 사니까, 뉴스에서 오른다고 해서 주변 사람이 돈 벌었다니까? 같은 이유라면 그것은 투자가 아니라 투기입니다. 금을 사는 이유는 명확해야 합니다. 포트폴리오 분산, 인플레이션 헤지, 지정학적 리스크 대비 등 구조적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그 이유가 여전히 유효한지 아니면 환경이 바뀌었는지를 지금 점검해야 합니다. 개인은 항상 정보를 따라갑니다. 뉴스를 보고 전문가 의견을 듣고 그 다음에 행동합니다. 그래서 항상 늦습니다. 가격이 오른 다음에 사고 가격이 떨어진 다음에 팝니다. 자본은 구조를 따라갑니다. 실질 금리를 보고 달러 흐름을 보고 중앙은행의 미묘한 태도 변화를 읽습니다. 그리고 대중이 열광할 때 조용히 빠져나갑니다. 저 박 지점장과 함께 하셔서 자산을 잘 관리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